이번 영상에서는 가상머신의 창 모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상머신을 생성을 하시고 실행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창이 작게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작아서 이제 불편하신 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뭐 이렇게 창을 늘리려고 이렇게 해봐도 늘어나지 않는 요 처음에 고정된 크기 이렇게 고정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 창의 크기를 바꾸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자, 위에 이제 보기에 보시면 전체 화면 모드도 있고요. 자, 크기 조정 모드도 있고, 뭐 창 크기 조정 모드도 있는데, 일단 전체 화면 크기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 모드이기 때문에 전체 모드 한다고 하더라도 요 윈도우 화면이 전체적으로 늘어났긴 했지만 메인 창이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해상도를 늘리지 않는 이상 윈도우 리눅스 상에서 늘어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 화면 하면 안 나타나잖아요. 그 밑에 보시면 여기에 나타납니다. 여기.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를 좀 이것도 좀 불편하더라고요. 보기에 다시 전체 화면을 푸셔야 돼요. 네, 푸시는 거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전 전체 화면 모드를 별로 이렇게 선호하지 않고요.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뭐 크기 조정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기 조정 모드를 선택을 하시면 이 창의 메뉴들이 사라집니다. 사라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조정할 수 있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모드예요. 근데 원래는 이제 제가 이게 아셔야 될 게, 원래는 이제 메시지 창이 하나 떠요. 이 크기 조정 모드를 바꾸게 되면 이제 메뉴가 원래 있던 메뉴가 사라지잖아요. 사라지기 때문에 이 메뉴가 나타나게 하는 키 조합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그 체크박스는 없앴거든요. 안 뜨도록. 그러다 보니까 안 떴는데, 이 상태에서 원래 메뉴 위에 나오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호스트 키 플러스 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호스트 키, 우리가 설정한 이제 호스트 키, 플러스 홈 키를 눌러야 메뉴를 나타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호스트 키를 이제 뭘로 설정했냐에 따라 다르겠죠. 그러니까 처음 기본값은 이제 라이트 컨트롤이었고, 저는 이제 F12로 바꿨거든요. 자, 그래서 원래 메뉴를 나타나게 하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메뉴가 안 나타난 상태에서 하시겠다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F12 누르시고 F12 누른 상태에서 이제 홈을 호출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제 네, 나타납니다. 나타나. 그래서 원래대로 가시겠다면 원래가 이제 크기 조정 모드가 아닌 상태였잖아요. 예, 그걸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작아지면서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요 모드, 크기 조정 모드를 하도록 제가 권장을 해드리고, 창 크기 조정 모드 한번, 창 크기 조정 모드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창을 늘리겠다 하는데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이 창을 늘리는 건지 내부의 크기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권장해드리는 부분이 크기 조정 모드예요. 그러면 뭐 본인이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좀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다시 풀겠다 그러면 네, F12 플러스 홈키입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나타나면 이렇게 푸셔, 보기에서 이렇게 푸셔야 된다는 거. 이름을 푸셔야 원래대로. 그래야 이제 바깥에 일단 저희가 일단 네, 여기서 이제 CD-ROM 드라이브를 붙이고 이렇게 하는 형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 상태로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편한 이 창 크기 모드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가상머신의 창 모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네, 개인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크기 조정 모드를 제가 가장 추천해 드리고, 자, 크기 조정 모드를 했을 경우에는 이제 호스트 키 플러스 홈 키를 해서 메뉴로 호출하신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가상머신의 창 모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